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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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는 민준이 그렇게 서글프게 우는 거 처음 봤다.
근데 민준이 아버지 왜 갑자기 돌아가신 거야?
예전부터 조금 아프셨대.
에휴, 하긴 이제 우리 나이가 부모님 갑자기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가 됐어.
야, 니들은 집에 자주 가냐?
잘 못 가지.
못 가지.
야, 넌 집도 가까운데 자주 좀 가.
가깝다고 자주 가는 게 아니더라고.
하... 우리 엄마 아빠 진짜 고생 많이 했는데 나 키운다고 안 해본 장사가 없다. 쌀가게, 식당, 문방구, 편의점. 우리 엄마 한이 뭔지 아냐? 나 키우면서 먹고 싶은 거 못 사주고 하고 싶은 거 못 시킨 게 그게 한이란다. 그게 나한테 제일 미안하대.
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잘해드려. 전화도 좀 자주 드리고.
그러고 싶지. 근데 그게 쉽지 않더라. 생각해보니까 내가 우리 엄마 아빠랑 한 집에서 살았던 세월보다 나와서 혼자 산 세월이 더 길더라. 나 처음 나와서 산다고 했을 때 우리 엄마 아빠 얼마나 섭섭했을까.
아, 나는 며칠 전에 집에 갔는데 엄마가 핸드폰 사진 보고 엄청 좋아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뭘 보고 그렇게 좋아하나 했더니 남의 손주 사진 보고 그렇게 좋아하고 있더라고. 불쌍한 우리 엄마. 내가 빨리 결혼해가지고 손주 안겨드려야 되는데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벌써 이 나이가 됐어. 우리 엄마가 스물네 살에 나 낳았거든. 그 좋을 나이에 나 키운다고 아까운 청춘 다 날리고. 내가 어떻게든 결혼해가지고 응? 엄마가 손주 그만 만들라 할 때까지 내가 그냥 손주 그냥 잔뜩 만들어 드릴 거야.
남자친구부터 만드세요.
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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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에서 나는 늦둥이잖아. 근데 나 중학교 졸업식 때 아빠가 꽃다발 들고 온다고 한 거 내가 오지 말라고 했다? 아빠 나이 많다고. 애들이 할아버지라고 놀릴까 봐 오지 말라고 했다? 나 진짜 나쁜 딸이지. 아빠가 나 막내딸이라고 진짜 예뻐해 주셨는데. 니들은 부모님 계실 때 잘해. 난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봐. 아빠 보고 싶네. 이번 주말에 아빠 보러 가야겠다.
우리도 같이 가자.
그래. 나도 오랜만에 아저씨 보고 싶네.
아유, 야, 오늘은 술 마실 기분 아니다.
그래, 가자.
가자.
자.
어, 아들, 무슨 일이야?
아니, 그냥.
왜? 무슨 일 있어?
무슨 일은 없어.
밥은 먹었어?
먹었지. 시간이 몇 시인데. 아빠는?
아빠 진작 잠들었지.
아빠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자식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. 근데 그들도 누군가의 자식인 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. 미안하고 사랑합니다.